루이의 충전기, 그리고 라이더의 반지, 비탈이고요. 모두의 마블은 원래 PC로 먼저 나왔어요. PC에서 나왔다가 모바일로 나오면서 나오고 아직도 PC 모바일 모두의 마블을 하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스타트!
4700 다이아로 2번, 7번, 8번, 9번을 뽑으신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힘드실 수도 있긴 하겠는데 그래도 4700 다이아면 슈퍼 포카팩 4번입니다.
처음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자, 그러면 그 4번에서
더블 10. 랜드마크 건설.
자, 일부러 랩만 만들었습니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중간에 밥 먹고 오느라 이 길각이었는데.
그럴 것 같았어요. 자, 랩마 3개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저 행단 보고 들어갈게요. 저는요, 더블시 월급 40, 라이더의 반지, 독점방어, 그리고 비탈의 신공방 50, 마지막은 70천치 비도면입니다. 라이더의 반지가 충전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보기 위해서 한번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천방 85, 그리고 월급 3배, 아초에 50천치, 마지막은요, 흑염룡 반지에 40마블. 하루님은요, 60공방, 그리고 40공방, 바캉스, 여기는, 오케이, 20강초 신양스. 레무스님은요, 대출 30%. 오! 오! 에이, 안 터졌다. 자, 벽 올리기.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자, 대출 30%, 그리고 20향수, 60로나, 마지막은요, 70,070 V증.
포춘 카드. 7.
흑염룡 반지가 지금 현재 레무스 맞죠? 자처비 공격 들어가고, 자, 라이더의 반지 터졌습니다. 자, 12 가요. 저. 어이, 비탈. 자, 라이더 반지 터졌어요. 자, 12. 자, 건물도 파괴하고요. 자, 충전하고 한번 더 밀러 갑니다. 잠시만. 자, 일단 없앱시다. 건물 2개. 자, 관광지 안에 먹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충전해서 다시 또, 오케이. 5개 충전. 라이더의 반지 충전되네요. Can you speak English? Yeah, I can speak English. 뿅. 자, 쫙. 자, 어깨빵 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이제. 충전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구나. 오케이.
저 단판에 클로이로 갑니다.
인도네시아 모마 있죠. 참고로 제가 그걸 어떻게 하느냐면, 아시아 쪽에서 인도네시아, 그리고 타일랜드, 태국 쪽 모마, 그러니까 대만 모마도 있고, 그 아랍 쪽 모마도 있더는 것 같더라고요. 중동 쪽 부분. 현재 뭐 서비스가 외국 쪽, 유럽 쪽에는 안 간 것 같아요. 야, 자, 끌어당기고, 관광지 하나 주고,
이럴 수가.
자, 청비가, 아, 라독 때문에 걸렸구나.
자, 라이더로 변신하고 로롱. 자, 관광지 하나 먹고 마지막 관광지 하나 남았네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잠시만, 이거 한번 도박 한번 해봐야 돼요. 자, 충전.
그중 우리나라가 제일 창렬.
그중 우리나라가 제일 창렬이라. 모르죠. 외국 모마를 저도 유튜브나 다른 쪽에서 많이 접해보긴 했는데 좀 일본 모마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성우랑 그리고 되게 깔끔하면서 게임 자체가 모바일 게임 중에 퀄리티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이럴 수가.
자, 레무스 파산하고, 자, 각 잡습니다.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자, 괜찮아요. 날라가도 돼요. 참고로 비도면 하나 충전되었습니다.
외국 모마가 인기 많은 이유 해자여서 대만 모마 해봤는데 39카가 190개였나?
바캉스.
포춘 카드.
자, 일단 벽 올려서 간독 한번 노려볼게요. 괜찮아요. 어차피 그건 생각하고 있었어요. 자, 공방 막아야 돼요. 공방. 공방! 비폰바도 충전되나? 자, 비탈 터지고요. 자, 두 배 어깨빵 이동되면 라이더 반지 쓸 거예요, 이제.
근데 저만 루이 인게임 논란이랑 비슷한 것 같음.
저는 무조건 간독 위주로 갈 거거든요. 근데 행텐칸이 좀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탈.
자, 100 올리고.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자, 또 부숴버리고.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신의 축복.
100원 그대로 놔둘게요.
근데 요즘 저격 실력 늘거 있어요. 근데 자청비렘마가 너무 많아서 질것 같은 크흠.
근데 자청비가 생각보다 많네요. 아, 두 배 이동 진짜 라이더 바지 너무 안 터지는데요, 이거? 그러면, 자, 충전시키고요.
이럴 수가.
자, 자물쇠 걸었습니다. 자, 공방. 아, 어깨빵각이 너무 안 나오긴 한데요. 라이더의 반지가 충전되는 건 좋아요. 근데 문제는요, 정펑건이라는 각이 없어도 되는 그런 좋은 행템이 있는데, 굳이 저는 이걸, 야, 각 나온다? 안 나와요. 이렇게 하면요, 차라리,
곧 있으면 충전기 상이호 안 나오겠죠.
예, 저도 나올 것 같아요. 충전기 상의는 나올 것 같아요. 자, 어깨빵각은 안 되더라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대출하자.
이럴 수가.
그리고 두 배 이동 치고는요, 솔직히 각이 너무 안 나오는 건 사실 맞아요. 정펑건을 생각해보면요, 벌써 각이 나왔다는 거거든요. 건물 자물쇠는요, 비도면을 차고 있으면 생기는 겁니다.
카드를 보관합니다.
야, 자, 관광자는 먹으러 갈게요.
야, 3더블만 안 나오면 됐는데. 자, 4억입니다. 결국은 각은 나오네요. 그래도 오히려 날 끌어내려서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할게요. 충전 잘해야 된다.
나중에 라이더랑 정펀 합친 것도 나올 듯.
자, 어깨빵. 내가 자청비 꺽. 자, 관광지 하나 먹고요. 없애고. 자, 자청비 마무리 시켰어요. 자, 비도면 있으니까 자물쇠 땅 갈게요. 뿅. 이번 캐릭터 뽑기는 접속하실 때 주는 거에 따라서 좀 틀려질 것 같아요. 자, 라이더 반지입니다. 자, 그러면 뿅.